네, 안녕하세요. 약오른 기자들의 이광수입니다. 오늘은 키움증권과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유망 제약 바이오 기업 한 곳을 선정을 해서 시장 전문가인 리서치센터 연구원님과 그리고 해당 기업 대표님을 한 곳에 모셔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렇게 허혜민 키움증권 연구원님 모셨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키움증권에서 제약바이오를 담당하고 있는 허혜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어, 티움바이오의 김훈택 대표님 모셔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희귀난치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 티움바이오의 대표이사 김훈택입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티움바이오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희귀 난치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 신약 개발 회사다, 이렇게 대중들도 잘 알고 있는데요. 어, 여기 계신 김훈택 대표님이 이천십육 년에 이제 설립하셨습니다. 네, 김훈택 대표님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게 삼십이 년 동안 이제 신약 개발 한 우물만 파셨다, 이런 수식어가 아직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티움바이오 창업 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도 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석사 졸업하고 과거 이제 대한민국 제약 신약 개발의 명가인 에스케이케미칼의 이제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해가지고 삼십이 년간, 삼십 년간 이렇게 쭉 꾸준히 이제 신약 개발만 하였고요. 제가 참여했던 여러 그러한 연구 과제 중에 이제 신약으로 어, 허가 등록이 된 거는 국내 최초의 신약인 어, 선플라, 그 다음에 어, 천연물 신약 조인스, 또 마지막으로는 대한민국 최초로 기술 개발을 해서 기술 이전을 글로벌 제약사에 이천구 년에 했었던 앱실라를 개발했던 그러한 이력을 가지고 있고요. 또 티움바이오를 설립한 이후에는 저희가 이제 국내 또 해외 기술 이전을 한 건씩 이렇게 했었던 신약 개발을 정말 잘하는 그러한 어, 연구진이구나라고 이렇게 믿어주셔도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티움바이오의 그 주요 파이프라인들이 있잖아요. 이번에 어, 어떤 것들이 있고 각각의 진행 사항이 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현재 저희가 임상 파이프라인, 그러니까 임상 단계에 있는 파이프라인 세 가지가 있고요. 사실 이제 가장 이제 임상 파이프라인이 부각이 되니까 이제 티움은 세 가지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전임상 단계에 있는 파이프라인이 저희가 이제 많이 이렇게 아이알이나 피알을 못해서 아, 안 알려져 있는 파이프라인이 두 개가 있고요. 또 나머지 어, 디스커버리 단계의 파이프라인이 여덟 개가 있어가지고 한 총 열세 개의 그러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디스커버리 단계, 얼리 스테이지의 그러한 단계는 어, 항암제, 또 혈우병, 또 섬유증, 이렇게 저희가 했었던 분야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치료 영역 분야에서 저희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첫 번째 이제 소개, 저희가 이제 소개드릴 엔씨 사공일이라는 그런 항암제 파이프라인은 현재 국내의 두 기관, 서울대하고 아산병원에서 또 미국의 두 기관에서 현재 임상 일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용량 증가 실험을 하고 있는데, 시험을 하고 있는데 환자분 대상으로 어, 첫 번째 용량에서 어, 삼십삼 퍼센트의 그러한 반응률을 이렇게 보여가지고 국내 최고의 그러한 oncologist, 종양, 어, 그러한 엠디분도 어, 이러한 좋은 반응을 이렇게 가졌냐라고 하는 그러한, 어, 좋은 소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두 단계 용량을 지금 거의 마지막 단계에 있는데 어떠한 특이적인 그러한 이상 반응도 없이 잘 진행을 되고 있고요. 또 많이 알려진 게 엔씨 사공삼이라고 하는 자궁내막증 치료제가 현재 유럽 오 개국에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많은 염려가 있는 게 뭐냐면 이제 러시아와 어, 그다음에 유크레인의 이제 그런 전쟁 때문에 저희가 유크레인도 하나의 그런 임상 사이트를 오픈하는 그런 국가인데 그 부분에서 지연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많은 염려를 해주시는데, 실제적으로 그것을 이제 보상하기 위해서 다른 국가에서 임상 사이트를 굉장히 늘려가지고 현재로는 육십 퍼센트의 그러한 등록률, 어, 올해 말까지는 모든 등록을 마치고 내년 아, 일 분기 정도에는 임상 이상을 지금 마무리하는 그런 일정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현황을 보면 이제 저희가 엠비피 육공사라고 하는 그러한 혈우병 치료제가 실제적으로 국내에서 건강인 대상으로 임상 일상을 진행을 요청하는 그런 승인 신청서를 저희가 제출을 했고요. 어, 국내에서 이제 임상 일상을 마무리를 하고, 어, 다국가 임상 환자분 대상으로, 어, 진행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저희 임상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잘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 티움바이오가 그 올해 하반기에 되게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다, 뭐 이런 뭐 리포트도 그렇고 기사도 그렇고 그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뭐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높아져 있고 사실 주가도 이제 반등하는 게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좀 그런 기술 수출은 어떻게 지금 돼가고 있나요?
저희의 그런 비즈니스 모델은 실제적으로 이제 좋은 기술을 개발해서 신약 개발, 신약의 파이프라인을 개발해서 이걸 글로벌 제약사의 기술 이전을 통해 가지고 결국 궁극적으로는 환자분들을 치료할 수 있는 의약품으로 개발하는 것이 이제 저희의 그런 비전인데요. 실제적으로 보면 저희 파이프라인이 임상 단계에서 굉장히 이제 글로벌 제약사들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졌고요. 작년, 재작년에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사실 partnering이 그렇게 왕성하게 잘 안 됐는데, 그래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진 그러한 제약사들이 꾸준히 문의를 해오고 있고, 꾸준히 저희는 partnering 또 계약까지 이렇게 가기 위해서 많은 그러한, 어, 액티비티들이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술 수출 규모를 사실 추산하기가 저희가 좀 어렵고 말씀해 주시기도 어려우실 것 같긴 한데 어느 정도로 저희가 좀 규모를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현재 그 임상 단계의 그런 파이프라인의 그런, 어, 규모를 따져보면 사실 이게 각 파이프라인을 이제 예상을 해보건대 실제적으로 세 개 파이프라인을 합치면 일조 이상의 그런 value는 충분히 어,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술 수출 규모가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또 한 가지는 실제적으로 현재 전 세계가 탈세계화 그러한 경제 체계로 이렇게 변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북미라든가 유럽이라든가 아시아라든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패권적인 그러한 부분에서 각 지역에 굉장히 뭔가 메이저 플레이어들이 어, 이렇게 자기들의 그런 파이프라인을 갖고 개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니즈에 맞게 굳이 이걸 하나의 그냥 글로벌로 넘겨가지고 다른 국가에서 굉장히 뭐랄까 잘 못하는 그런 것보다 각 지역별로 잘하는 그런 파트너들하고 계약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예상하는 그런 계약 규모보다는 훨씬 더 높은 그러한 계약 규모를 가지려고 하는 것이 저희의 사업 전략입니다. 네.
지역별로 이제 나눠서 하신다는 말씀.
네, 네, 네. 굳이 이거를 한꺼번에 해야지만 뭐 북미의 뭐 메이저지만 실제적으로 그 pharma나 어, 그 회- 바이오텍들이 사실은 유럽이나 아니면 아시아나 이런 쪽에는 거의 이제 세일즈 어, 포스가 떨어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저희는 로열티를 수령을 해서 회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발전할 수 있는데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보다는 이거를 이제 판권을 나눠서 어, 계약을 체결을 하면 실제적으로 그 나눔의 합이 전체 합보다는 훨씬 더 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최근에 이제 자금도 좀 금리 인상 시기이다 보니까 긴축기조 때문에 이제 바이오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현금 자금 조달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관심사예요.
네, 네, 음,
제가 알기로는 저희는 이제, 어, 현금 한 오백억 원 정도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금 측면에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음, 네.
네.
음. 작년에 저희가 한 오백억 정도의 그런 어, 유증을 했는데요. 실제적으로 보면 충분하게 저희는 이제 임상 지금 계획 중이고 또 아니면 앞으로 해야 될 거에 대한 부분을 어, 잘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자금 여력과 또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partnering에 의한 그런 어떠한 단기 milestone 아니면 upfront 계약금 이런 것들이 이제 수령이 될 경우에는 어, 향후 몇 년간은 꾸준히 저희가 원했던 일들을 계획대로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단기 milestone이 또 추가된다면은 그걸로 이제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력보다는 실제 충분한 금액이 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회사 씨디오 업체 프로티움 사이언스를 보유하고 계시잖아요.
음,
시장에서 아직 자세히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네. 설명도 좀 부탁드리고, 이게, 어, 이제 막 설립된 거다 보니까 실적적인 측면도 궁금하거든요.
음. 네, 저희가 프로티움 사이언스라고 실제적으로 이제 아, 국내에 많은 그 바이오텍 소규모 중소기업의 바이오텍 기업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최근에 이제 바이오의 그런 아, 붐에 따라 가지고. 근데 이분들이 굉장히 생각도 좋고 어떻게 보면 그 타겟팅하는 그런 목표도 되게 좋은데 실제적으로 많은 것들이 이제 항체 의약품 중심적으로 개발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바이오 의약품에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결론적으로 프로덕트를 만든다. 그러니까 프로세스, 프로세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이제 살아있는 생물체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최종 그런 프로덕트를 만드는데 생물체가 굉장히 일정하고 항상 그러한 조건을 유지되는 게 아니라 그 조건에 따라 가지고 나오는 프로덕트가 굉장히 그 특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얼마나 안정적으로 이 공정을 개발을 하느냐가 결론적으로는 어, 프로덕트의 퀄리티를 어, 담보하는 그런 부분이라는 거는 잘 모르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들은 이러한 그런 중, 국내 중소 그런 제약 바이오 기업의 어, 그런 신약 개발을 성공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파트너로서 공정 개발도 잘하고 또 생산된 그런 물질 자체를 잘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씨디에이오 사업을 저희가 어, 런칭을 했고요. 결론적으로는 어, 국내 대기업적인 부분에서 씨디오, 씨디엠오를 하는데 그것보다는 저희가 고객에 맞게 또 고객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맞춤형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려고 저희가 저희 회사의 그런 모든 그런 아, 운영 어, 프로세스를 가지고 가고 있고요. 말씀하셨던 그런 매출은 저희가 어, 생각했던 그러한 올해의 계획인 사십억에 현재 이십억 정도의 그러한 어, 서비스 계약을 지금 마무리를 끝냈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순조롭게 순항하고 있고, 향후 저희 신뢰도 쌓이고 어, 정말 프로티움 사이언스가 정말 잘하는구나 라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많이 이제 어, 구전으로 이렇게 전달이 되며 저희가 계획했던 뭐 이백억 정도 수준의 그런 매출은 빠른 시일 내에 한 이 년 내에 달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프로티움 사이언스도 별개로 또 아이피오를 하실 그런 계획도 있으신 건가요?
예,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궁극적으로 지향을 하는 거는 씨디에이오의 M자란 manufacturing이라고 하는 그러한 기능을 가진 그런 조직을 갖추려고 하면 실제적으로는 아이피오를 통한 공모자금을 저희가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회사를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러한 어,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실적 얘기가 이제 나와서 질문 드리는데, 그 티움바이오 최근 뭐 매출이 좀 꺾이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어, 이 이유에 대해서 이제 시장에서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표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신다고 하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매출이 꺾인, 예, 매출을 저희가 많이 못 일으켰는데 실제적으로 어, 저희는 굉장히 partnering을 왕성하게 하려고 했는데 실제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거의 모든 대면 미팅이라든가 모든 그런 partnering 행사 등이 다 캔슬되는 그런 과정에서 저희가 그런 부분에서 잘 못했고요.
어, 올해는 그래도 많이 회복이 되고 실제적으로 그동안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했었던 그러한 어, 글로벌 제약사들이랑 어, 잘 해서 어, 많은 이해관계자분들이 기대하셨던 그러한 부분에서 이제 매출도 곧 어, 저희가 어, 이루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스터디 좀 해보다 보니까 궁금한 게 생겨서 여쭤보면 그 자궁내막증 주평가 지표가 골반 통증이라고 들었는데 이게 그 예전에 과거에도 그렇고 주관 지표에 대해서 임상관리가 잘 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최근에 관심사로 많이 떠오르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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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객관 지표가 아닌 주관 지표, 지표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이게 잘 지켜지고 있는지 예, 이것도 확인이 가능할까요?
음. 네. 예. 예, 그거 굉장히 좋으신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주관적이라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게 베리에이션이 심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는 그거 이외에 다른 secondary 지표로 어, 여러 가지 그런 파라미터를 넣어가지고 이제 측정도 하고요. 근데 주관 지표라고 하는 부분은 이게 랜덤, 저희는 블라인드 스터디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그러한 부분에서 뭔가 이렇게 혼선이 있어가지고 임상 나중에 평가 결과가 어, 이상하게 나올 그러한 부분은 미리 사전에 다 방지할 수 있는 프로토콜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더 규모가 커지면 실제적으로 그러한 부위에 있는 그러한 아, 병소, 병소들의 크기가 얼마나 줄었느냐 이러한 부분까지 이제 측정이 되면서 어, 객관적인 지표를 이렇게 바꿔가는 것도 필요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씨알오의 bottleneck은 요새 없나요? 최근에.
어, 임상 씨알오의 bottleneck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 저희가 전임상 bottleneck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임상에 대한 bottleneck은 실제적으로 저희가 거의 느끼지 못했고요. 저희는 아까 이제 미국 엔씨 사공일 면역 항암제 그런 어, 글로벌 임상을 위해서 국내에서 이 기관, 또 해외에서 이 기관, 근데 해외에서는 최근에 이제 또 임상기관을 추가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저희가 임상을 진행을 하려고 목표를 세웠고, 그거에 맞게 해외 씨알오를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 어, 글로벌 씨알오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굉장히 저희는 그러한 부분은 잘 못 느낀 것 같습니다.
네, 투자 포인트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티움바이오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요 파이프라인 세 개가 있는데요. 이제 자궁내막증 치료제, 그리고 면역 항암제, 그리고 혈우병 치료제, 이게 지금 임상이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고, 이 전임상 단계에 있는 파이프라인도 있는데 시장에 알려져 있지 않지만 굉장히 탄탄하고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라이센스 아웃 기대감도 있다는 점, 그리고 자금 우려도 당분간 없다는 점, 이런 것들을 투자 포인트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키움증권 허혜민 연구원님의 투자 의견과 목표가 한번 청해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어, 최근에 유월 달에 이제 티움바이오 자료를 작성을 했는데요. 이제 투자 의견은 저희가 not rated로 이제 작성을 했고요. 어, 다만 이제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부터 굉장히 좀 주목해서 보고 있는 어, 종목입니다. 올해 어, 하반기부터 사실 이제 자궁내막증에 대한, 이건 저희 추정입니다만 이제 지역별 어, 기술 이전 모멘텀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걸 시작으로 이십삼 년에는 이제 자궁내막증 유럽 이상 데이터 발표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 말에 또 항암제 쪽에서 면역항암제 이이일팔이라고 그 병용하는 어, 면역항암제 원 비상 종료, 그리고 어, 그 중간에는 어, 내년 아스코나 에이에이씨알을 통해서 일 에이상 발표를 좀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이 밖에도 이제 이르면 혈우병 치료제 일상 발표도 어, 내년 말 정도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파이프라인 외에도 그 씨디오 하는 자회사 프로티움 어, 사이언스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분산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처럼 깊이 있는 제약 바이오 뉴스를 보다 자주 접하고 싶은 구독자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키움증권 로보마켓에 제약 바이오 뉴스 서비스인 팜이데일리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되고요. 팜이데일리 홈페이지에 개별적으로 회원 가입을 하셔도 됩니다. 오늘 김훈택 티움바이오 대표님 그리고 허혜민 키움증권 연구원님 모셔서 잘 얘기 들어봤습니다. 예, 김 대표님으로부터는 생생한 회사 소식을 들어봤고 허 연구원님에게는 투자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알찬 시간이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좋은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